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신속하게 면책된 사안을 알아보겠습니다. 유월 십일일 날 파산 면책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팔월 십구일 날 이제 아, 칠월 십오일 날 선고가 됐습니다. 이분은 이분도 이제 시월 달에 면책이 됐습니다. 네 달이 걸렸죠. 네 달. 이분은 이제 조금 그 한 달 더 지체된 거는 채권자 목록을 한번 변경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면제, 면제 재산 결정 신청을 했죠. 법원에선 결정을 안 한다 그랬죠. 이건 확인만 합니다. 그래서 채권자 목록 변경 신고서는 이거는 허는 허가를 했다는 얘기입니다. 이건 허가 결정을 합니다. 법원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. 목록 수정은. 그래서 면책 허가 결정 시월 이십사일 날 났, 났습니다. 이분은 이제 그 제가 보고서를 간략하게 보면 음, 팔십삼 년생 사십삼 세 여자분입니다. 채무는 이억 사천 정도 돼, 기재가 돼 있어요. 뭐 결론은 이분은 이제 음식점을 운영을 했습니다. 음식점을 운영하다가 코로나 사태, 코로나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, 이천십구 년 말에서 이천이십 년 초부터 이제 창궐을 했죠. 그래서 이십 년, 이십일 년, 뭐 이십이 년까지 아주 이십이 년도에 이제 극성을 피우다가 결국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소멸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음식점을 폐업을 하고 경제적으로 파탄 상태에서 우울증도 오고 뭐 공황장애 이런 진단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채무를 이제 면책을 받았기 때문에 좀 가다듬고 다시 뭐 재기를 할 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